다큐멘터리 죽어도 선덜랜드의 주인공이 프리미어리그에서도 미쳤습니다. 9년 만에 프리미어리그로 돌아온 승격팀 선덜랜드, 누구도 예상 못한 돌풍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11라운드 홈에서 아스널과 2대2 무승부, 후반 추가 시간 4분 브라이언 브로비의 극장 동점골. 이 한 골로 선덜랜드는 최근 4경기 무패, 승점 19점으로 3위까지 도약했습니다. 아스널과 맨시티 바로 아래죠. 전반엔 아스널 유스 출신 다니엘 발라드가 아스널의 812분 무실점 행진을 깨며 선제골. 하지만 후반에 사카의 동점골, 트로사르의 역전 중거리 슛으로 분위기는 완전히 아스널 쪽으로 기울었습니다. 그런데 후반 추가 시간 4분, 발라드의 헤더 패스를 받은 브로비가 바이시클 킥, VAR 끝에 득점 인정, 홈팬들은 환호했습니다. 게다가 선덜랜드는 런던 5팀 상대로 3승 2무 무패, 런던 킬러로 불리며 웨스트햄, 첼시, 브렌트포드를 연달아 제압했죠. 이쯤 되면 시즌4 죽어도 선덜랜드 프리미어리그의 기적 제작해야 하지 않겠습니까?